한남동 최고급 타운하우스의 넓은 거실에서 박영숙 회장은 창밖으로 스며드는 햇살을 바라보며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칠십 대의 나이에도 여전히 단아한 모습을 간직한 그녀는 삼십 년간 국내 최대 화장품 기업 라벨라를 일궈낸 입지전적 인물이었죠. 매일 아침 같은 자리에서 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그녀의 일과였습니다. 정원사가 창밖에서 장미꽃을 가지치기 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붉은 장미가 가득한 이 정원은 영숙이 가장 아끼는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따라 그 아름다운 풍경도 마음을 달래주지는 못했습니다. 오늘은 자신이 설립한 장학재단의 십 주년 장학금 수여식이 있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회장님, 오늘 장학금 수여식 참석 학생 명단과 프로필 자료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비서가 들고 온 서류를 받아든 영숙은 천천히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오백 명의 장학생들, 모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거둔 학생들이었습니다. 영숙은 매년 이 장학 사업에 특별한 애정을 쏟았습니다. 자신 역시 어려운 시절을 겪었기에 힘든 환경의 학생들을 돕는 일에 각별한 의미를 두었던 것입니다. 올해는 특별히 의대생들이 많네요. 영숙이 서류를 훑어보며 말했습니다. 의사가 되고 싶었지만 가난 때문에 꿈을 접어야 했던 젊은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그때 자신에게 기회가 있었다면 아마도 모든 것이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아들을 보육원에 맡기는 일도 없었을지 모르죠. 네, 올해는 특별히 의학계열 장학생 선발을 늘렸습니다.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의료인재 양성에 중점을 두어서. 비서의 말이 이어지는 동안 영숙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사십 년 전 스물여섯의 나이에 홀로 아이를 키우며 겪었던 고단했던 시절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지금의 화려한 저택과 정원, 성공한 기업가의 모습 뒤에는 한 아이의 엄마로서 가장 큰 실패를 한 아픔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제 출발하실 시간입니다. 시계는 이미 열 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영숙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준비된 검은색 재킷을 걸쳤습니다. 거울 속의 자신은 여전히 위엄 있고 당당해 보였지만 오늘따라 가슴 한켠이 묵직하게 느껴졌습니다.
호텔 인터컨티넨탈 그랜드 볼룸에서의 수여식이 끝나고 리셉션이 이어졌습니다. 오백 명의 장학생들과 관계자들이 자유롭게 담소를 나누며 식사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넓은 연회장 곳곳에서는 학생들의 밝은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고 테이블마다 미래에 대한 희망찬 대화가 오갔습니다. 영숙은 자리를 옮겨가며 여러 학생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학업을 이어가는 학생들의 사연을 들으며 자신의 젊은 시절이 오버랩되는 듯 했습니다. 특히 한부모 가정의 자녀들을 만날 때면 가슴 한켠이 저려왔습니다. 회장님, 잠시 기자들과의 인터뷰 시간이 잡혀 있습니다. 비서의 안내를 받고 영숙은 브이아이피 대기실로 향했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십 년 동안 오천 명이 넘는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했지만 그녀의 마음속 빈자리는 좀처럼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성공과 부, 명예, 그 모든 것이 있어도 채울 수 없는 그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대기실 문 앞에 도착했을 때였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서둘렀네요. 안으로 들어서려는 순간 밖으로 나오던 청년과 부딪힐 뻔했습니다. 까만 정장을 단정하게 차려입은 학생이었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지갑에서 무언가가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제가 주워드리겠습니다. 영숙이 몸을 숙여 떨어진 것을 집어들었을 때 그녀의 동작이 멈췄습니다. 그것은 오래된 사진 한 장이었습니다. 시간의 흔적으로 구겨지고 바랜 사진이었지만 그 속의 장면은 선명하게 기억 속에 남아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봄, 종로 골목 안쪽에 자리 잡았던 첫 화장품 가게 앞이었습니다. 간판에는 라벨라라는 글자가 희미하게 보였고 그 아래에서 젊은 여성이 갓돌이 지난 아기를 안고 서 있었습니다. 바로 스물여섯 살의 자신과 아들 민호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제 소중한 사진인데. 청년이 허둥지둥 사진을 받으려 했지만 영숙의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습니다. 사십 년 전 그날 가게 문을 닫고 아들을 안고 찍은 마지막 사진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그녀는 민호를 북부보육원에 맡겼습니다. 태윤 학생, 잠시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영숙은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려 애쓰며 말을 걸었습니다. 태윤은 공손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소파에 앉았습니다. 그 사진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혹시 아버지께서 그 사진에 대해 하신 말씀이 있나요? 태윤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지갑에서 사진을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구겨진 모서리를 조심스레 펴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이 사진을 평생 간직하셨어요. 보육원에서 자랐다는 말씀은 저희도 알고 있었지만 친부모님에 대해서는 거의 말씀하지 않으셨거든요. 다만 술을 드시면 가끔. 태윤의 목소리가 잠시 떨렸습니다. 그는 말을 고르듯 잠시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아버지는 더 자주 이 사진을 보셨어요. 나도 어릴 때는 저렇게 예쁜 어머니가 있었다고. 그리고 분명 힘들어서 그러셨을 거다. 원망하지 않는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죠. 영숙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마음 한구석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사진 뒷면에는 날짜가 적혀 있어요. 천구백팔십삼 년 삼월 십사일. 그리고 라벨라라고요. 전 어릴 때부터 이게 무슨 뜻인지 궁금했는데 오늘 와서야 라벨라 화장품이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태윤은 사진을 뒤집어 바랜 글씨를 가리켰습니다. 영숙의 손글씨였습니다. 그날 마지막으로 민호와 함께 찍은 사진 뒷면에 떨리는 손으로 적었던 글씨. 아버지는 작년 건설 현장 사고로 돌아가시기 전날에도 이 사진을 보셨대요. 할머니를 만나면 꼭 전해달라고 하신 말씀도 있었는데. 영숙은 숨을 크게 들이마셨습니다. 가슴 속에서 울컥하는 감정을 누르기가 힘들었습니다. 어떤, 어떤 말씀이셨나요? 잘 살고 계시길 바란다고, 그리고 이해한다고. 그때 그 선택이 얼마나 힘드셨을지. 태윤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그의 눈가에도 살짝 눈물이 맺혔습니다. 아버지의 마지막 말씀을 전하는 순간 그도 감정을 추스르기 어려운 듯 했습니다. 영숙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핸드백을 열어 오래된 수첩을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똑같은 사진이 한 장 들어있었습니다. 태윤 학생, 내가 하나 보여줄 것이 있어요. 영숙은 떨리는 손으로 수첩에 사진을 꺼냈습니다. 색이 바래고 모서리가 다른 것은 태윤의 사진과 비슷했지만 이 사진은 조금 더 선명했습니다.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찍은 또 한 장의 사진이었습니다. 아, 이 사진. 태윤은 놀란 눈으로 두 장의 사진을 번갈아 바라보았습니다. 한 장은 자신의 아버지가 평생 간직했던 것이고 다른 한 장은 라벨라 회장이 가지고 있던 것. 똑같은 순간을 담은 사진이 사십 년의 세월을 건너 이렇게 만난 것입니다. 사실은 말이다. 그날 사진을 두 장 찍었어. 하나는 내가 가지고 하나는 민호, 내 아버지의 옷 주머니에 넣어두었지. 다음 날 보육원에 맡길 때 영숙의 목소리가 흔들렸습니다. 오랫동안 가슴 깊이 묻어두었던 이야기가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때 나는 스물여섯 살이었어. 남편은 빚을 남기고 사라졌고 하루하루가 생존의 연속이었지. 민호를, 내 아버지를 키울 자신이 없었어. 마지막으로 안아보면서 사진 한 장이라도 남겨두고 싶었던 거야. 태윤은 말없이 영숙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가에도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습니다. 보육원에 맡기고 나서 나는 미칠 것처럼 일했어. 조그만 화장품 가게에서 시작해서 밤낮으로 일하고 공부했지. 언젠가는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그때가 되면 민호를 다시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 영숙은 잠시 숨을 고르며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가을 하늘은 맑고 높았지만 그녀의 마음속은 뒤틀린 회오리 바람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성공했을 때는 이미 너무 늦어 있었어. 보육원은 이미 문을 닫았고 입양 기록은 찾을 수 없었지. 그 후로도 계속 찾아다녔어. 하지만 태윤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도 많이 그리워하셨어요. 돌아가시기 전까지 절대 이 사진을 손에서 놓지 않으셨으니까요. 그리고 태윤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영숙의 마음속에서 사십 년 전 그날의 기억이 홍수처럼 밀려왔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이월 영하의 날씨에 단전된 지하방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생후 십삼 개월의 민호는 감기에 걸려 밤새 고열에 시달렸습니다. 약값을 마련하기 위해 전당포에 맡긴 반지까지 이제 내놓을 것이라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민호야, 조금만 참자.
엄마가 꼭 좋은 약 사줄게. 젖은 수건으로 민호의 이마를 닦아주며 영숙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남편이 사업 실패 후 사채업자들에게 시달리다 잠적한 지 두 달, 그가 남긴 빚은 삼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당시 서울의 아파트 한 채 값과 맞먹는 돈이었습니다. 하루에도 수차례 찾아오는 채권자들의 협박에 영숙은 민호를 안고 이 지하방으로 도망쳐왔습니다. 아기 엄마, 이번 달 월세도 밀렸는데 이러다간 다들 얼어 죽겠어요. 주인 할머니의 말씀에 영숙은 그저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방값 십오만 원을 구하지 못해 난방도 끊긴 지 일주일, 뜨거운 아기의 몸을 감싸 안은 채 영숙은 밤새 눈물로 지새웠습니다. 민호의 젖병을 씻을 온수도 없어 차가운 물에 분유를 탈 때마다 그녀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우리 아들, 엄마가 이렇게 밖에 해주지 못해서 미안해. 다음 날 영숙은 민호를 업고 직업소개소를 찾아갔습니다. 식당 일이든 청소든 무엇이든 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린 아기를 데리고 있는 그녀를 써주려는 곳은 없었습니다. 면접을 보러 갈 때마다 민호가 울음을 터뜨렸고 그때마다 사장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가씨, 아기는 어디 맡기고 와요? 일하면서 아기까지 봐줄 순 없어. 발길을 돌리던 그때 우연히 본 화장품 가게의 구인 광고. 영숙은 마지막 용기를 내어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종로 골목 안쪽의 작은 가게였지만 그곳에서 그녀의 인생이 바뀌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아이고, 추운데 아기까지 데리고. 어서 들어와요. 주인 아주머니는 영숙의 사정을 듣고는 따뜻한 차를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말을 건넸습니다. 젊은 사람이 아기까지 있는데 여기서 일하면서 장사 배워보는 건 어때요? 가게 한쪽에 아기 눕힐 자리도 있고. 그날부터 영숙은 화장품 가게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민호는 가게 안쪽에 마련된 작은 공간에서 뒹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린 아기가 있어 불편할 법도 했지만 주인 아주머니는 오히려 민호를 예뻐해 주었습니다. 우리 민호, 엄마 일하는 동안 착하지. 엄마가 열심히 해서 꼭 좋은 곳으로 이사 갈 거야. 하지만 평화로운 시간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밤 가게 문을 닫으려는 순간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김민호 와이프 맞지?
남편 빚 갚을 생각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영숙은 민호를 꼭 안은 채 벽 쪽으로 물러섰습니다. 주인 아주머니가 나서서 말렸지만 사채업자들은 가게 물건들을 쓸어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러지 마세요. 제가, 제가 갚을게요. 시간만 조금만 더 주세요. 시간? 벌써 석 달이나 줬잖아. 내일까지야. 내일 오후 두 시까지 이자라도 안 가져오면 그땐 가만 안 있어. 사채업자들이 떠난 후 영숙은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민호는 마치 상황을 아는 듯 조용히 엄마의 품에 안겨 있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는 한숨을 쉬며 영숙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얘야, 내가 할 수 있는 말이 맞나 싶어서 그동안 참았는데 아가를 보육원에 맡기는 건 어떠니? 네, 임시로라도. 내가 빚을 갚고 자리 잡을 때까지만이라도. 이러다가 둘 다 죽을 수도 있어. 영숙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민호의 작은 손이 그녀의 얼굴을 만졌습니다. 뭉툭한 손가락으로 엄마의 눈물을 닦아주는 아들을 보며 영숙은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영숙은 지하방에서 민호를 품에 안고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차가운 방바닥에 이불을 깔고 누웠지만 추위보다 더 견디기 힘든 것은 마음속 고통이었습니다. 민호야, 우리 민호야. 잠든 아들의 얼굴을 어루만지며 영숙은 끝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통통한 볼, 까만 눈썹, 오똑한 코. 남편을 빼닮은 아들의 얼굴은 천사처럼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순간마다 이 작은 얼굴을 보며 버텨왔는데 이제는 이 얼굴마저 보지 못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엄마가 널 지키지 못해서 미안해. 엄마가 너무 약해서 미안해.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찬 기운에 민호가 작게 몸을 떨자 영숙은 자신의 얇은 이불까지 덮어주었습니다. 겨울밤의 추위가 뼛속까지 스며들었지만 아들을 품에 안고 있는 것만으로도 따뜻했습니다. 새벽녘 잠시 잠이 들었다가 눈을 떴을 때는 민호가 열에 들떠 있었습니다. 이제는 해열제 살 돈조차 없었습니다. 약국에서 외상으로라도 약을 살 수 있을까 싶어 문을 두드렸지만 이미 밀린 외상값이 있다며 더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제발 우리 애만이라도.
이러다 우리 애가. 약사 아저씨 앞에서 무릎까지 꿇었지만 세상은 그들에게 더 이상의 자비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결국 영숙은 마지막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북부보육원으로 가는 버스 안에서 영숙은 민호를 꼭 안은 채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겨울 하늘은 유난히 회색빛이었고 도시는 차갑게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우리 아들, 나중에 엄마를 이해해 줄 수 있을까? 버스가 덜컹거릴 때마다 민호는 영숙의 품에 더욱 파고들었습니다. 마치 떨어지기 싫다는 듯이 작은 손으로 엄마의 옷깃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그 소나기의 힘이 영숙의 가슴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보육원에 도착했을 때는 마침 점심시간이 지난 후였습니다. 원장실로 안내된 영숙은 떨리는 손으로 민호의 서류를 작성했습니다. 이름, 생년월일, 건강상태. 한 글자 한 글자 쓸 때마다 눈물이 떨어져 종이를 적셨습니다. 사정이 좀 나아지시면 다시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잘 돌보도록 하죠. 원장님의 따뜻한 위로가 오히려 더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민호를 안고 보육원 복도를 걸으며 영숙은 마지막 순간을 최대한 길게 누리고 싶었습니다. 우리 민호, 이제 여기서 조금만 있다가 엄마가 꼭 데리러 올게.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있어야 해. 민호는 평소와 다른 분위기를 느꼈는지 불안한 듯 보였습니다. 평소에는 낯선 사람을 보면 웃곤 했는데 오늘은 계속 엄마에게 매달리기만 했습니다. 엄마, 마. 민호가 처음으로 또렷하게 엄마라고 부른 것은 바로 그때였습니다. 영숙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참아왔던 모든 감정이 터져나왔습니다. 미안해. 우리 아들. 엄마가 미안해. 보육원 선생님이 민호를 받아 안으려 했지만 민호는 계속해서 엄마를 붙잡았습니다. 작은 손이 영숙의 옷자락을 놓지 않았고 울음소리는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이제 그만 가셔야 해요. 아이가 더 힘들어할 거예요. 선생님의 말씀대로였습니다. 이별은 빠를수록 좋았습니다. 영숙은 마지막 힘을 짜내어 민호의 손을 떼어냈습니다. 그리고는 뒤돌아서서 빠르게 걸음을 옮겼습니다. 엄마, 엄마, 민호의 울음소리가 복도에 메아리쳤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으려 했지만 현관문을 나서기 직전 영숙은 결국 고개를 돌렸습니다. 선생님 품에 안겨 울부짖는 민호의 모습이 눈에 새겨졌습니다. 그 모습은 이후 수십 년간 영숙의 꿈에 나타나 그녀를 괴롭히게 될 장면이었습니다. 보육원을 나온 영숙은 정신없이 걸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걷고 또 걸었습니다. 찬바람이 얼굴을 때렸지만 그녀의 뺨은 흐르는 눈물로 뜨거웠습니다. 민호를 안고 있던 팔은 이제 허전하기만 했고 그 빈자리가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말씀하신 일 아직 자리 있나요? 결국 그녀가 찾아간 곳은 강남의 한 룸살롱이었습니다. 어제 소개받은 곳이었습니다. 테이블 서빙부터 시작하라는 업주의 말에 영숙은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시급은 적었지만 팁을 포함하면 월급여가 꽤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숙식이 해결되는 게 큰 장점이었습니다. 빚은 갚아야 하니까. 민호야, 조금만 기다려. 첫날부터 영숙은 미친 듯이 일했습니다. 쉬는 시간에도 화장품 가게에서 배운 경험을 살려 손님들의 화장을 봐주었습니다. 그녀의 센스와 솜씨는 금세 입소문이 났고 곧 단골 손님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영숙 씨, 내 피부에 맞는 화장품 좀 추천해줘요. 언니가 화장해주면 피부가 달라 보여요. 손님들의 부탁으로 화장품을 대신 구매해주는 일도 잦아졌습니다. 백화점에서 고가 화장품을 사다가 일정 수수료를 얹어 판매하는 일종의 소규모 사업이 시작된 것입니다. 영숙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해보자. 낮에는 청소일을 하고 저녁에는 룸살롱에서 일하고 틈틈이 화장품 판매로 부수입을 올렸습니다. 잠은 하루 세 시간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민호를 다시 데려오겠다는 일념 하나로 버텼습니다. 언니, 이러다 쓰러지겠어요. 민호, 우리 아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전 쉴 수가 없어요. 육 개월이 지났을 때 영숙의 통장에는 천만 원이 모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보육원에 민호를 만나러 갔을 때였습니다.
복도에서 기다리고 있던 영숙에게 원장님이 무거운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죄송합니다만 민호가 어제 입양됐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영숙의 다리에서 힘이 빠졌습니다. 벽을 짚고 겨우 서 있었지만 곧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무슨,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곧 데리러 온다고 했잖아요. 그동안 매달 생활비도 보냈고 입양 신청한 가정이 갑자기 결정을 내렸어요. 의사 선생님 내외라 조건이 너무 좋았고 무엇보다 민호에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영숙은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육 개월 동안 매일 밤 악착같이 모은 돈, 민호를 데려오기 위해 알아본 작은 원룸, 계획해둔 어린이집까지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어버렸습니다. 민호는, 민호는 뭐라고 했나요? 아직 너무 어린 나이라. 새로운 부모님을 금방 받아들였어요. 좋은 분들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원장님의 말씀은 끝까지 들리지 않았습니다. 영숙의 귓가에는 민호가 엄마라고 부르던 그날의 목소리만이 맴돌았습니다. 주소라도 연락처라도 입양 가정의 정보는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법적으로. 영숙은 보육원을 나와 정처 없이 걸었습니다. 봄비가 내리기 시작했지만 우산을 펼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온몸이 비에 젖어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저 걸었습니다. 그날 밤 룸살롱으로 돌아온 영숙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눈빛부터 달랐습니다. 더는 눈물 흘리지 않을 거예요. 제가 어떻게든 성공해서 민호를 꼭 찾아낼 거예요. 그날부터 영숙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룸살롱을 그만두고 작은 화장품 가게를 시작했고 이 년 만에 라벨라라는 자신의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아기들도 사용할 수 있는 순한 화장품을 고집했고 이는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라벨라는 대기업이 되었지만 영숙의 마음속엔 늘 민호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장학금 수여식에서 한 학생이 들고 있던 낡은 지갑에서 떨어진 사진 한 장. 그것은 사십 년 전 영숙이 민호의 옷주머니에 넣어두었던 사진이었습니다. 사십 년 전 차가운 겨울날 보육원 앞에서 놓아야 했던 아들의 작은 손. 그 손이 이제는 훌륭한 의사가 된 손자의 모습으로 다시 그녀에게 돌아왔습니다. 영숙은 매일 밤 하늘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민호야, 내가 이토록 훌륭한 아들을 키워냈구나.
엄마가 너무 자랑스럽다. 저녁 노을이 물드는 창가에 서서 영숙은 이제 더 이상 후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제 그녀에겐 민호의 자부심이자 분신과도 같은 태윤이 있었습니다. 라벨라 본사 건물 앞에 새롭게 세워진 작은 공원에는 한 젊은 아버지와 아들이 다정하게 손을 잡고 있는 조각상이 세워졌습니다. 그 아래에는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선택은 결코 이별이 아닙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새로운 시작입니다.